한화생명 퍼스트 스탠드까지 갑니다. 우승입니다.
젠지가 호랑이가 돌아왔다는 말을 들으
없죠. 한화생명
참 보면서
하나, 둘, 셋. 한화생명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 한화생명 e스포츠 발표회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왜 지금 찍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 주시는데요. 컨셉입니다. 왜냐면 제가 한화생명 e스포츠 팬 크리에이터가 됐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두 달간 월즈 때까지 2025년 한화생명 e스포츠를 널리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뚜둥 2025년 한화생명 e스포츠 발표회, 당신은 왜 오렌지가 되어야 하는가 입니다. 그래서 제가 네 가지 챕터로 To be 오렌지 루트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렌지가 되기 전에 제가 먼저 왜 오렌지가 됐는지 롤알못 미근이의 입덕 계기를 알아보자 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롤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스포츠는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물론 스포츠 하는 거 좋아하지 않지만 보는 걸 좋아하는, 야구라는 스포츠를 엄청나게 빠져 있었는데 이제 야구는 내 너무 익숙해진 거예요. My daily life가 돼서 아, 나 새로운 도파민이 필요하다, 이런 상태에 머무르게 돼버렸어요. 서머 선수들이 우승을 하고 좋아하는 모습에 제카 선수가 가자!
가자!
이거랑 바이퍼 선수 이렇게 벗는 거랑 뭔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역시 스포츠는 이렇게 열정 가득한 선수들의 그런 모습이 보는 사람들까지도 너무 감동적이고 힘이 나게 하는구나를 이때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롤이란 스포츠에 빠지게 되었어요. 이제 롤을 이렇게 엄청 찾아보게 됐는데 일단 롤을 모르니까 그 옆에 있는 부가적인 컨텐츠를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보게 된 게 이거, 이덕후를 보게 됐어요. 채영님이 2024년에 진행하신 컨텐츠인데 여러분들도 두 번, 세 번 돌려보세요. 진짜 재밌어. 선수들 나오는 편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선수들의 케미, 피넛 선수가 말하죠. 이덕후를 통해 유입되실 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 네, 그게 저예요. 제가 많은 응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덕후뿐만 아니라 뭔가 부가적인 컨텐츠를 더 보게 됐는데 그때 이제 비시즌에 피넛 선수가 막 열 몇 시간씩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걸 다 봤어요. 와, 내년에는 진짜 꼭 현장에 가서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롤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완전 처음 접했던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겠고 챔피언도 너무 많고 분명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엄청나게 큰 혼란이 왔는데 아무따 많이 보면 알겠지 뭐 약간 이런 마음에 일단 그때 있는 경기들을 다 봤어요. LCK컵의 한화생명 경기뿐만 아니라 모든 경기들을 다 봤어요. 그리고 유튜브에 뜨는 전 경기들도 다 찾아서 보고 그래서 뭐 대충 이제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했는데 우승을 하신 거예요. LCK컵 우승을 하신 거예요. 아, 이게 한화생명이 이렇게나 잘하는 팀이었구나. 기습 숭배를 하게 된 거예요. 제 친구 중에 엄청 직관을 많이 다닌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막 우승한 거 올리고 하는데 저도 가고 싶은 거예요. 제가 친구한테 말을 해뒀죠. 나도 직관 가고 싶어. 근데 이제 친구가 미근아, 나 퍼스트 스탠드 티켓 한 장 있는데 너 갈래? 응! 하고 이렇게 또 우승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우리 팀은 트로피가 2개가 된 거야. 아멘. 공식적으로 너 오렌지로 들어오겠어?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정말 특이하게 롤을 모르는 상태로 입덕했잖아요. 이 영상도 롤 모르는 분들 관심을 가지고 이 한화생명 e스포츠의 2025년 남은 여정 그리고 앞으로를 응원할 수 만한 영상을 만들고 싶었어요. 두 번째 챕터, 롤을 살짝 알아볼까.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롤은 5명이서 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협곡이 네모나게 있으면은 여기가 우리 집, 그리고 여기가 상대 집, 상대 집을 뚫어야 되거든요. 우리 집에서 상대 집에 가는 동안 타워들이 있어요. 우리 집을 막아주고 그 타워들을 하나씩 깨면서 가면은 마지막에 집에 도착할 수 있어요. 그 집을 깨면 이기는 겁니다. 협곡에 라인이 있는데 첫 번째 한 명이 top 라인을 갑니다. 두 번째가 라인 주변에 정글들이 이렇게 정글 몬스터들을 먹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 명이 미드 라인에 섭니다. 가운데 라인에 서요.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이 bottom 라인에서 두 명이서 같이 싸워요. 이렇게 라인에서 싸우다가 모여서 또 싸우고 남의 집을 부시는 게 그게 게임 이기는 겁니다. 이제 롤을 살짝 알아봤다면 이번 PPT의 주제 한화생명 e스포츠를 알아보자. 한화생명이 누구요? 사람들은 모르겠죠. 사람들은 모르겠. 저도 몰랐. 알고 보니 한화생명이 이렇게나 서사 있는 팀이었다고? 이 감동서사 볼 때마다 또 눈물 엄청 흘려요. 한화생명이 락스타이거즈를 사온 거거든요, 2018년에. 근데 이 락스타이즈가 롤판에서 유명한 낭만 있는 팀이, 낭만하면 락스타이거즈. 근데 이 락스타이거즈에 지금 한화생명에 계신 피넛 선수가 있으셨어요. 이 피넛 선수가 락스타이거즈의 마지막 별이 한화생명의 새 시대를 열었다. 그 선수가 락스타이거즈 때 이 팀을 다시 돌아와서 작년에 한화생명 우승시킨 거예요. 이게 얼마나 낭만적인 서사야.
이 2016년에 영웅대를 달성했는데 와, 그 기억을 가지고 돌아왔네요.
예! 아, 그리고 하고 있고요. 아, 락스타이거스 그리고 고릴라 강보면 선수는 불가피한 사정으로 참여하지 못했습니다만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락스타이거스 2016 서머 그리고 2018년에 한화생명으로
네.
LCK 개막이었는데 이제 락스 형들이랑 피넛 선수랑 같이 그 락스데이 세레모니를 올해 개막전에서 다시 한 거예요. 이것도 엄청나게 눈물 광광 입장 퍼포먼스인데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런 서사 가진 팀, 전통 있는 팀 좋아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락스 때 걸 살짝 접어두고 제 주제인 2025 한화생명은 누구인가? 먼저 올해의 슬로건은 Great Challengers, 이거를 해석하면 도전자들이잖아요. 짱 도전자들이잖아요. 짱 도전자. 2025년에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도전과 성장을 향한 열망을 나타낸 이런 슬로건이다. 5명의 선수들이 우리는 위대한 도전자 인 거죠. 벌써 올해 우승컵 2개나 있어? 지금이 좋아할 기회. 지금을 놓치면 안 된다. 왜냐? 한전드 이모님이 말합니다. 트로피가 줄줄이 나오게 생겼어. LCK 우승, 롤드컵 우승. 당장 시작해야 돼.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세요. 그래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누구야? 대단한 사람들이지. 협곡을 다시 보여드리자면 top에는 제우스 선수, 정글에는 피넛 선수, 미드에는 제카 선수, bottom에는 바이퍼 선수랑 딜라이트 선수가 향합니다.
하겠다.
네.
아, 으아, 으아. 먼저 top의 제우스 선수입니다. 나야 천둥의 신. 흐흐흐. 제우스 선수 벌써 월즈 우승을 2번이나 한 역체 top이라고 감히 말해도 되겠죠? 역대 최고 top. 그리고 제우스 선수는 2004년생이시고 저희 팀의 황금 막내십니다. 막내신데 이제 플레이는 거의 형이야? 형이야? 이지하지? 응, 확인했어? 이 정도예요. 그래서 대표 챔피언은 나르, 제이스, 요네 이렇게 뽑아봤는데 사실 이거 뽑는 게 의미가 없어요. 다 잘해서 진짜 엄청나게 넓은 챔피폭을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제우스 선수 플레이 스타일을 잠깐 보시죠.
나가봤는데
제우스!
피터가 들어가나요?
딴거 정사다 이번엔 또 좋냐.
띠링.
잭스를 아니 잭스를 못 녹이면 또 스펠만 빠진 셈인데
살려 살려 살려.
예.
잭스를 녹여! 녹여!
잭스를
잭스를 잡아야 돼요.
아, 녹여!
잡아야 돼요. 잭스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물어서
제우 녹여!
라인전도 잘하고 자기가 크면 캐리해주시고 탱도 잘하시고 top이 갖출 모든 것, 넓은 챔피언 폭, top에서 독보적인 사이드 플레이, 칼챔 잡았을 때는 캐리하시는 거, 탱챔 잡아도 딜 넣고 방어도 되는 완벽한 플레이 스타일의 top 솔로이시. 그래서 제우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무려 스킨이 3개, 3개, 3개. 제이스 스킨이 2개 있으시거든요. 첫 번째 우승하셔서 만든 제이스 스킨, 그리고 그 롤드컵에서 MVP 타셔서 만든 프레스티지 제이스 스킨, 그리고 이번에 나온 나르 스킨. 스킨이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건데 제우스 선수는 스킨이 3개나 있어요.
라고 본다면 좀 뼈아픈 패배긴 하겠지만 그냥.
저희 팀 정글러 피넛 선수입니다. 10년의 탁월함. 나야 우리 팀 왕르반 28세. 10년의 탁월함이라는 수식어가 있으신데 롤에서 10년 넘게 현역으로 활동하신 LCK에서 활동하신 분이 3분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피넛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신 커리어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10년 동안 독보적인 자리에서 계속 있으셨다는 게 대단한 선수이고 베테랑 선수입니다. 니달리, 뽀삐, 마오카이 이렇게 대표 챔피언을 뽑아봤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그 10년 동안 쌓아온 엄청 많은 챔피언을 또 엄청 잘하세요. 그래서 역시 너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희 팀 주장님이세요. 이렇게 어리셨던, 데뷔 때 이렇게 어리셨어요. 락스의 마지막 별? 근데 이렇게 한화생명 주장이 됐다. 그리고 피넛 선수 플레이 스타일에 한번 보시겠어요?
궁으로 파고들면서 스틸 노려볼만 합니다.
자, 예, 이거 목숨 내고 자, 네.
스틸 하면 대박이고요. 이거 위험하죠, 이즈리얼.
3000대, 2000대.
어?
이거는 목숨 걸어야죠.
예.
이거 바로 때려줘야죠.
자,
바로 이거.
왕호야, 이거 나와야죠, 왕호야.
점멸도 있어요.
아, 이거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녹턴 점멸 있어요.
예, 들어가서 예.
막아요, 막아요. 막아줘야 돼. 이거를 그냥. 와, 피넛이 그냥.
좋아요. 그리고
선수 플레이 스타일은 방금 이렇게 스틸 하시는 거 보셨죠? 하고 스틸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작전명 왕호야! 라고 부르는데요. 작전명 왕호야! 듣기만 해도 나만 따르라! 이런 게 아시겠죠? 정글이 오브젝트를 먹다 보니까 적진에 이렇게 딱 쳐들어가서 이제 오브젝트를 이렇게 뺏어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작전명 왕호야 라는 플레이 스타일.
가자! 가자!
입니다.
와.
제카의 음식.
가자 가자 제카! 가자 가자 제카! 가자 가자 제카! 저희 팀 미드 제카 선수입니다. 제카 선수는 2025년 롤드컵 우승하셨어요. 여러분 AKA 중꺾마 아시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바로 그 팀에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선수는 슈퍼솔저라는 별명 가지고 계신데 약간 불리한 구도에서도 혼자 뒤집어내서 막 캐리를 하는 캐리, 내가 캐리할게, 캐리를 하는 플레이들이 많으셔서 슈퍼솔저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이 대표 챔피언이 아칼리, 요네, 사일러스 이 세 챔피언을 잡으면 무조건 슈퍼솔저가 돼. 제카 선수의 플레이는 슈퍼솔저라는 말도 있지만 그러니까 라인전도 엄청 강하셔서 상대 미드랑 라인전에서부터 차이를 엄청 내서 캐리를 하거나 아니면 진짜 super soldier moment가 나와서 캐리를 하십니다. 아무따 대단한 사람이다. 원래 롤은 미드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든든하다. 제카 선수 제가 아까 말했죠. 중꺾마 2022년 롤드컵 우승하셨다고. 제우스 너 스킨 3개야? 나도 있어 스킨. 아칼리로 암살 하시면서 만들게 된 아칼리 스킨. 바이퍼 원딜의 신. 저희 팀 원거리 딜러 바이퍼입니다. 바이퍼 선수는 원딜의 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신데 또 바선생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선생님적으로 플레이를 한다. 그냥 너무 잘한다. 약간 원딜의 정석이다. 약간 이런 느낌? 미친 무빙을 항상 이렇게 슉슉슉. 제가 가장 최근 영상 가져왔어요.
바이퍼.
카이사가 없는데.
저 바이퍼를 잡아야 돼요.
네.
바이퍼 쪽 바이퍼를 잡아야 돼요.
바이퍼 쪽으로 뭉치고 전멸!
바이퍼를 네, 그래서 바이퍼 잡아라.
바이퍼를 창으로 상대로
바이퍼를.
캐리! 와 진짜 미친 경기를 가져왔는데 자르반이 하는 걸 하고 피하셨어. 바이퍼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2021년 롤드컵 우승을 하셨는데 어떻게 나오는 선수마다 다 롤드컵 우승을 했죠? 이거 엄청 대단한 거예요. 이제 미친 무빙으로 하시는 챔피언이 아펠리오스, 카이사, 제리 이렇게 있으신데 사실 이거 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모든 걸 잘하시기 때문에 넓은 챔피언 폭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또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팀에 넓은 챔피언 폭을 안 가진 사람이 누구야? 없어. 그냥 지금 당장 한화생명 좋아해. 한타 포지셔닝을 하시고 라인전도 잘하시고 메타 원딜 그때 메타가 아닌 원딜 그냥 다 잘하셔서 다재다능한 올라운더 선수십니다. 안정적 딜링을 하는 챔피언이나 하이퍼 캐리 챔피언 모두 가리지 않고 짱이다, 진짜 다 잘한다. 그래서 원딜의 신 바선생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했죠. 2021년 롤드컵 우승했다. 야 제우스, 너 스킨 3개야? 제카 너도 스킨 1개야? 나도 있어 스킨. 잘생긴 아들이 계십니다. 펠리오스라고. 잘생겼죠.
얼굴 천재 딜라이트.
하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넷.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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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유유유유유유유유 Like it's magnetic. 저희 팀 서포터 딜라이트 선수입니다. 아, 나 잘해서 환중하겠네. 딜라이트 선수는 본명이 유환중 선수이거든요. 그래서 별명으로 아 환중하겠네 라는 별명이 있어요. 근데 딜라이트 선수가 이니시 너무 잘 걸었다. 그랬을 때 아 너무 잘해서 환중하겠네. 딜라이트 선수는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이니시 장인, 서포터가 대표로 가져야 될 자질인 이니시 장인이라는 수식어로 붙는데요. 이니시 장인이 뭐냐? 딱 한타를 내가 이때다 하고 팍 여는 거예요. 한타를 좋은 각에 들어가서 여는 이니시 장인입니다. 대표 챔피언으로 라칸, 레오나, 렐을 뽑았는데 이 세 챔피언 모두 맛있게 한타를 여는 챔피언입니다. 딜라이트 선수가 라칸을 잘하는 걸로 유명한데
근데 레넥톤도 일단 한 번 없어.
존기만 그래도 라칸.
하며 그 다음에 휘젓고 그 다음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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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빛 섬광 별명이 있으세요. 이 별명은 라칸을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지고 슉슉슉 그 라칸을 쥐고 날렵한 플레이와 이니시를 보여준다고 해서 금빛 섬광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즉 딜라이트 선수는 라인에서도 원딜을 잘 서포트 해준다 그 부분도 있지만 뛰어난 교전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서포터예요. 나이스다. 맛있는 한타가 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딜라이트 선수 매드 무비를 봐라. 이렇게 선수들 5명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있었는데요. 오늘 2025년 한화생명 e스포츠 발표회에 담아내기에는 너무 촉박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선수들의 매력에 더 빠져드실 수 있으시고 너무너무 멋있는 선수들이고 앞으로 LCK 결승이랑 월즈가 남았으니까 저는 결국에는 해낼 너무너무 강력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셨지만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최근 4년간의 월즈를 먹은 사람이 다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먹으면 돼. 이제 기대를 하면서 열심히 응원해도 되지 않을까. 믿으면 된다. 피넛 선수의 명언 중에 이런 게 있어. 단지 오늘 하루만 저희가 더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한 경기 한 경기 선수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한 경기 한 경기 그런 마음으로 본다면 최고의 자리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챕터 오렌지들의 모습을 알아가보자. 제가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현장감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짱 오렌지로 당신이 오렌지가 된다면 즐길 수 있는 모습의 일상을 생각해봤어요. 일단 하루 종일 심심할 틈이 없어요. 먼저 경기를 기다립니다. 경기 있는 거 기다리는데 불안. 근데 경기 보면 도파민이 돌아. 경기 이기면 돌려봐야지 하루 종일. 근데 이틀 3일 내내 돌려봐. 그래서 행복해서 시간 잘 감. 근데 경기 지면 속상해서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지면 이렇게 외면하시면 돼요. 너무 속상하니까. 그리고 경기 없는 사이사이에 선수들이 심심하지 않도록 개인 방송도 해주세요. 근데 멤버십도 와. 그냥 하루 100시간이어도 부족한 거예요. 한화생명 e스포츠를 좋아하면. 만약에 당신이 오렌지가 된다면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다. 혜택 맞나? 올 한 해 직관을 100번이나 간 미근이가 말하는 현장에 가서 당신이 오렌지가 되면 즐길 수 있는 부분. 현장감 좋고 이기면 너무 행복, 좋아하는 선수들 볼 수 있고 다 같이 응원하는 거 좋고 오렌지 멤버십 가입하면 팬미팅도 할 수 있고 부분이 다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다 중요해? 그냥 이기면 그 현장에서 행복한 게 중요하지. 제가 현장에서 제 친구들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생명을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오렌지 1.
오렌지 2입니다.
팀적으로 한화생명은 어떤 매력이 있나요?
솔직히 컵 초반에 합 진짜 안 맞았거든요. 근데 역시나 잘하는 선수들이 모인 팀이다 보니까 챔피언 풀도 넘고 티어리스트 드래프트에서 다전제에서 빛을 발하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멋진 그 울림이 있었다고 생각해서.
맞아요. 심장을 울리는 팀.
한화생명을 친구들에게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하고 싶으신지.
응원했을 때 보답을 해주는 팀이 될 겁니다. 확실히 응원했을 때 뽕이 좀 차는 그런 팀인 것 같아요. 왜냐면 선수 플레이 스타일이 좀 화려하다고 생각해서 특히 저희 팀 한타 합 잘 맞을 때 한타 보는 맛이 있어요.
어, 한타 잘 맞지.
미근이 화이팅!
친구들의 말처럼 저도 내가 응원하는 선수들을 믿으면 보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정말 마음에 쏙 들어왔어요. 여러분, 오렌지 진짜 왜 안 해요? 저 이렇게 뽕 차는데 2025년을 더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진짜 열정적으로 뭔가 행복하게 마무리하고 싶다. 지금 당장 한화생명 e스포츠 좋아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너 오렌지 왜 안 해? 지금이 기회야. 일로 와. 이렇게 한화생명 e스포츠 발표회를 진행해봤고 월즈 때까지 부족하지만 영상을 맛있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짱오렌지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